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이 대표입니다. 자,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장이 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어, 현재 보고 계시는 에코프로 종목을 여러분들과 좀 종목으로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제가 뭐 테슬라라든지 연관성으로 있어서 어, 야간에는 또 해외 주식, 또 주간에는 국내 주식도 여러분들께 많은 설명드리고 있는데요. 일단은 또 여러 가지 우리가 복합적으로 테슬라라고 하는 종목과 또 연관을 지어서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묶어서 우리가 또 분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가 현재 에코프로라고 하는 기업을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종가상으로 구만 삼천육백 원에 마무리가 됐고요. 약보합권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마무리는 했습니다. 자, 현재 구간에서부터 일단 여러분들 영상 집중하실 수 있도록 추가적으로 빠르게 좀 이제 현재 구간에서 단기 파동에 따른 목표치 분석과 추가적으로 좀 큰 파동에서의 목표치 분석을 각각 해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그럴 경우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차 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현재 위쪽에 열려있는 각각의 목표치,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높게는 이십만 원 가격까지도 충분히 열어놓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대략적으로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충분히 그 위쪽까지 충분히 열어놓고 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지금 제가 뭐 이렇게 목표치 분석을 좀 빨리 해드렸다고 해서 여러분들 지금 영상 끝까지 안 보시고 또 나가시는 분들 계시면 절대 안 되고요. 내일과 같이 특별히 또 수능, 수능과 옵션 만기를 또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 가지 시장 상황이나 대응 전략들을 꼭 알아두고 가시면 좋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현재 구간 이 에코프로가 상승할 수 있는 데 있어서 딱 세 가지만 간단하게 짚어볼 거니까요. 일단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에코프로가 상승할 수 있는 이 재료가 무엇인지, 재료가 있는 것인지 라고 하는 부분이 첫 번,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. 두 번째로는 이 재료가 있다고 해도 위쪽에 각각 열려있는 목표치를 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수급이 있어야 됩니다. 즉 돈이 얼만큼 들어오는지가 필요한 거고요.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이 성립됐을 때 마지막 세 번째, 우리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죠. 자, 그럼 우리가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에서는 에코프로라고 하는 기업은 분명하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이차전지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왜 에코프로를 들고 왔느냐? 이 테슬라하고도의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기 때문이에요. 이 테슬라가 뭐 하는 기업인가요? 전기차 만드는 기업이죠. 자, 그만큼 테슬라의 주가가 상승을 할수록, 그러니까 즉 테슬라의 기업이 잘 될수록, 전기차가 잘 팔릴수록 이 에코프로도 연관성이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테슬라 전기차가 드-, 어, 운영이 되는 만큼 필요한 부시, 부분이 배터리라고 하는 부분이고요. 그 배터리에 필요한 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된 재료가 바로 우리가 눈여겨본다라고 하는 거죠. 어, 또한 이 전기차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보는 것이 뭐냐면 어, 로봇 테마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최근 들어서 로봇 테마가 굉장히 뜨거운 이슈로 강력하게 또 상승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, 이 속에 또 필요한 것이 분명한 것은 무엇이다? 이 배터리. 로봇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결국 이 배터리가 다 필요한데, 전기차뿐만 아니라 로봇에서도 이 배터리는 필요성이 높다. 자, 그만큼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결국에는 전기, 전력, 이런 에너지들, 이 에너지들의 산업에 따라서 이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산업이 또 발전하고 있는데요. 이 이에스에스 산업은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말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이에스에스의 산업에 필요한 배터리 팩이 또 필요한데, 결국엔 다 연관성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맞물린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해봐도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이 산업에 대한 중요성, 이차 전지에 대한 부분이고, 이차 전지가 지금 지속적으로 필요한 다양한 분야들이 많다. 전기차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에스에스 시스템이라든지 이 전체적으로 맞물려 있는 재료가 많기 때문에 현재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받고 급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다 이 전력과 관련된 에너지, 배터리 이런 쪽으로 지금 쏠려 있다라는 거예요. 그만큼 추가적으로도 얼만큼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가-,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재료는 끝나는 단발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오래 갖고 갈 수 있는 재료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분명한 거 필요한 것은 두 번째, 이 수급에 대한 중요성입니다. 이러한 재료들을 봤을 때 벌써 눈여겨보고 빠르게 들어오고 있는 수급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, 그 수급에 따라서 주가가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우리가 현재 최근에 이십 일 거래일 동안 순매수 거래원 순위에 올라온 증권사를 좀 보니까, 자, 외국계 증권사인 제이피모건, 이 위에는 유비에스 증권, 삼 위에는 메릴린치라고 하는 외국계 증권사가 모두 일 위와 이 위, 삼 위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지금 현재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이십 일 동안, 한 달 동안 최근에 삼십삼만 주나 되는 물량을 그대로 들고 있고요. 유비에스 증권도 이십구만 주, 그 삼십만 주 가까운 물량입니다. 자, 메릴린치도 즉 이십만 주나 되는 물량을 들고 있으면서 이 외국계 증권사 일 위와 이 위, 삼 위가 모두 다 합쳐서 거의 백만 주 가까운 물량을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이와 같이 외국계 증권사가 왜 에코프로라는 기업에 관심을 갖고 있고 백만 주나 되는 물량을 최근 한 달 동안 이 매수해서 들고 있느냐. 그만큼 현재 최근에 에코프로라고 하는 기업의 주가가 굉장히 많이 내려온 시점, 이 가격에 대한 메리트, 그리고 현재 산업에 대한 전망을 봤을 때 앞으로도 현재 주가보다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있는 거죠. 자, 그럼 우리가 이렇게 재료와 수급적인 분석을 했을 때 결국에 세 번째인 이 매수와 매도를 어디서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죠. 자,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먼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. 어, 개인들과 또 지금처럼 외국인들, 또 플러스 기관들까지 있겠죠. 이 세 매수 주체가 있는데 개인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오 퍼센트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외인이나 기관들은 얼마나 수익을 볼까요? 개인들이 오 퍼센트 수익을 볼 때 외인이나 기관들은 곱하기 다섯 배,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. 자, 그러면 만약 개인들이 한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냈다. 그럼 외인이나 기관들은 얼마나 수익을 볼까요? 다섯 배 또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더 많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데, 자, 그건 왜 그러냐? 개인들 같은 경우 아무리 주가를 저점에서 저점에서 샀다고 해도 이 주가에 대해서 언제까지 내가 사서 들고 가야 될지를 모르다 보니까 전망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단기 차익 실현을 하기에 바쁩니다. 그래서 조금만 주가가 올라가도 빨리 팔아버리게 되는데, 자, 그렇게 팔고 나서 수익을 그래도 수익을 냈으면 다행이죠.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을 안 쳐다보면 다행인데, 내가 팔고 나서 주가가 계속 가는 걸 보자, 보냐, 보자, 보, 계속 보다 보니까 어, 계속 보니까 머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판 가격보다도 더 비싼 가격에 또다시 어쩔 수 없이 또 매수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다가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또 손절을 하게 되는데, 자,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앞에서 벌었던 수익도 까먹게 되고 또 이런 걸 몇 번 반복했더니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마이너스가 난다라는 겁니다. 근데 외인이나 기관들은 어떻게 매매를 할까요? 이 기본적으로 아까 같이 산업에 대한 전망 분석, 또 기업에 대한 내적 가치, 펀더멘탈 분석이 끝나면 이 저점에서부터 주가가, 아, 현재 시점에서부터 언제까지 우리가 더 올라가겠구나라는 확신이 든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점에서도 매수하고 올라갈 때도 매수하고 또다시 조정받을 때 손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비중 조절에 따른 대응 전략. 그러다가 시세가 분출되기 시작했을 때부터 앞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큰 다섯 배나 되는 수익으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해 보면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우리도 좀 같이 사고 그들이 좀 팔 때 같이 팔면 우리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이죠. 자, 그러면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파란색의 매도 신호들도 보이고 빨간색의 매수 신호들도 보이실 거예요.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이 매수 신호가 나오고 그들이 팔 때는 매도 신호가 나오게 제가 표시를 해놓고 설정을 다 해놓은 겁니다. 자, 그럼 최근 흐름만 보더라도 현재 급등하기 직전이라든지 앞에서 일 차 상승이 나왔을 때 적극적으로 매수했던 외국인과 기관의 모습들 보실 수가 있고요. 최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이 매수 타점을 정확히 잡아서 추가적인 수익을 잘 내고 있는 상황이죠. 하지만 좀 다만 아쉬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겁니다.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방송에서 잘 말씀드리더라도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이 대응이 늦다거나 아니면 방송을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오히려 또 혼자 매매하시다가 손실을 보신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 좀 보완을 하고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는 여러분들께 그냥 바로 문자로라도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빠르게 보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 신호가 뭔가요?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? 궁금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. 어, 잠시 제가 그러면 개인 연락처를 위에다 좀 띄워드릴까요? 여기다가.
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. 이곳으로 에코프로에 간단하게 앞에 두 글자만 에코라고만 이렇게 적어서 문자 그냥 남겨주시면요. 문자가 저한테 하나하나 올 때마다 제가 연락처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구독자님들이라고 한 분 한 분 저장을 할 거고요. 그런 다음에 단체 문자로 그냥 빠르게 매수매도 타점을 그냥 보내드릴 겁니다. 다이렉트로요. 그리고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시면 신호 같은 거 어떻게 만드는지 다 알려드릴 건데, 어, 하나도 걱정하실 게 없는 게, 여러분들 이게 혹시나 뭐 유료는 아닌지 돈이 드는 건 아닌지 걱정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냥 다 알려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여러분도 이런 거 하실 게 하나도 없다라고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어, 여러분들 뭐 굳이 해주실 게 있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. 더 바라는 것도 없고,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이것만 해주셔도 충분히 제가 힘이 되기도 하고 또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. 그냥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음, 지금도 제가 대가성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아니 잘하는 것 같은데 혼자 하지 그냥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 하시는데, 아, 제가 지금 현재 이 주식바닥에 십오 년째 있거든요. 내년이면 벌써 십육 년째가 되는데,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이 중에 십 년이라는 시간은 손실만 봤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 손실도 손실이지만 저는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나마 뭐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보고는 있지만, 지금 뭐 수익 잘 내고 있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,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이제 내고 있다라는 거죠. 어쨌든 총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만큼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걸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, 여러분. 제가 이미 이렇게 오랫동안 해봤더니, 아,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이렇게 혼자 오랫동안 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죠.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혼자 외롭게 고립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. 분명한 것은 지금 함께 하면서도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을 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항상 개인 연락처도 이렇게 열어드리고 있는 거고, 도움 어떻게 요청하시라고 제가 항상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어, 매수매도 신호 언제든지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해 보시면 제 연락처 항상 나와 있고요. 그 밑에 간단하게 또 링크 주소도 클릭해 보시면 뭐 종목 상담이라든지 여러분들 질문 사항들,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저런 건 뭔가요? 여러분들 이렇게 질문들 남겨주시면 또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또 도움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또 알려드릴 거니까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뒤이어서 우리 또 구독자분들께 감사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선착순으로 또 진행해드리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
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께 선착순으로 전달됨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현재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지수 천육백 포인트를 좀 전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현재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이 코스닥 지수도 지금부터 빠르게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. 자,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핵심적인 부분에서 이차전지라고 하는 업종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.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. 현재 이차전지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산업이 코스닥을 천육백 포인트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. 자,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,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상황에서 코스닥에 아무도 관심을 안 갖고 있는 현재 상황이 굉장한 투자 기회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그 속에서 이차전지 속에서 어떤 종목이 코스닥 지수를 상승으로 이끌 것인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 어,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였죠. 이 이차전지가 굉장히 고점에서부터 내려오기 시작해서 현재 시점까지 굉장히 긴 하락의 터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. 그 사이에 코스닥 시가총액에 전반적으로 화장품이나 바이오주들로 채워졌었던 상황인데 다시금 지금 지각 변동이 빠르게 일어나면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는 상황이 돌아왔습니다. 그에 따라서 분명한 것은 이차전지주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고 저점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. 어, 자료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분명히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가야 될 종목들이 나와 있습니다. 어, 첫 번째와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로 굉장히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. 코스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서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부분입니다. 어, 다만 지금 현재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종목명이 공개가 되면 빠른 급등락에 따라서 이 각각의 종목들마다 주포나 세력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또 우리가 눈살 찌푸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. 갑작스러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들이 원치 않는 부분에서는 다시 주가를 또 눌러버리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도 조용하게 좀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따로 선착순으로 좀 공개됨을 좀 미리 알려드릴게요. 제 연락처 다시 좀 띄워드릴까요?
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이곳으로 여러분들 이차전지에 간단하게 이 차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. 어, 제가 바로 문자가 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지금 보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료 받아보시면 좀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종목도 포트폴리오에 바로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좋은 수익률 함께 가지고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긴 시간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